시작.
점심이 그리워요.
점심이요?
식당에서 먹은 점심이 그리워요.
네.
교회 나와서 예배 드릴 수 있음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.
돌림판을 돌릴 수 있다는 거예요.
돌림판은 왜 돌리게 됐지?
사람들이 너무 안 나오니까 하나님은 선물, 사람에게 선물을 드리는 거예요.
어?
근데 그 사람이 못할 일이 없을 만큼 모든 걸 다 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니라는 사람의 길을 꺾어놓은 좋은 계기가 되지 않았나 싶은 생각을 제가 정말 우리는 하나님 없이는 안 된다. 하나님이 최고다. 이 생각을 했어요.
어, 한, 교회를 항상 그냥 당연하게 나왔는데 지금은 아니에요.
음.
예, 예배, 예배 올 수 있는 거예요.
네.
예배 나오는 친구들에게 상품권을 주셨어요. 감사해요.
저 또한 이제 하나님 말씀을 좀 더 알아갈 수 있는 시간이 되었던 것 같아서 너무나도 감사드리는 시간이었습니다.
첫째로 이제 예배가 소중하다는 것, 마음껏 나누고 교제할 수 있다는 것.
아, 그간, 그쵸. 그 전에, 코로나 전에 일상이 얼마나 감사한지 깊이 깨달았습니다. 네.
코로나 시기에 정말 외로울 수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옆에 우리 깐부 <laughs> 광성 씨와 그리고 예쁜 딸을 두셔서 외롭지 않게 이 시간 같이 버티면서 견딜 수 있었던 거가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
음, 자유롭게 여행 다니는 거와 마스크 벗고 친구들 얼굴 보는 거가 가장 감사했습니다.
아, 코로나 때문에 저는 아이들을 좀 더 사랑할 수 있게 된 것 같아요. 그동안에 매주 보던 아이들을 못 보니까 그 그리움이 애틋함이 된 것 같습니다. 보고 싶어요.
일상이 중요합니다. 일상이 감사한 거였어요.
어, 교회에서 음, 영적으로 또 어, 삶에 대해 서로 교제하던 그런 시간들이 어, 정말 소중한 시간이었었고, 음,
학교를 안 가서 좋아요.
어, 어머님, 아버님이 함께 온라인 예배를 같이 드리시는 게 감사합니다.
때문에 알게 된 감사한 게 뭐예요?
하나님이 항상 지켜주신 거예요.
네, 동아가 감기에 걸리고 나니까 어, 교회에 나오지를 못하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집에서도 어, 예배를 같이 드릴 수 있게 되는 게 감사한 제목인 것 같습니다.
코로나십구로 집에 있는 시간이 많아졌습니다. 사랑하는 가족이 있어서 감사합니다. 쉴 수 있는 집이 있어서 감사합니다.
우리 예람교회 우리 그 성도님들 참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들고 어려우셨죠. 예. 그동안 이렇게 또 그, 어, 믿음으로 이겨내시느라고 많이 수고하고 애쓰셨습니다. 어, 그런데 우리 교회에서 이렇게 뵙지 못하니까 너무나 그 아쉽고 많이 보고 싶습니다. 이번 추수감사주일에는 함께 모여서 인사도 나누고 함께 예배드리고 또 즐거운 시간을 가졌으면 참 좋겠습니다. 우리 예람교회 우리 성도님들 한 주간도 승리하시고 추수감사주일에 뵈었으면 참 좋겠습니다.
하나님, 음, 고맙습니다.